야밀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권현입니다. 오늘 먹어볼 This is food는요, 일단 대구 시내를 갈 건데 여러분들, 대구 시내에서 막 이제 막 줄 안 서 있는 곳 중에서도 좀 맛있는 곳 이런 데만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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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여러분 술집 안주만 탁탁탁 털러 한번 가볼 생각인데요. 뭐 제가 뭐 이제 술 주량을 잘 모르니까 어 안주만 먹어볼 생각입니다.
전방에
<laughs> 한번 가보실까요? 라자 키레. 와우, 곱창 전골스. 와우, 멘보샤 야미요. 멘보샤야.
짜가리다 짜가리.
와, 멘보샤가 뭔데 근데?
식빵에 새우가 샌드위치.
음,
이걸 여섯 개 추천해요.
식빵 사이에 새우가 있는 거를 멘보샤랍니다.
그렇게 넣어서 튀김.
아, 튀긴 거. 음, 와, 역시 술집에서 밥 먹어야지 진짜 맛있어요. 어? 어? 와우, 닭볶음 야미요.
고장 자르게.
꽃빵 위에 딱 싸가지고 여러분들. 음,
아니 이 같은 거 파이 파.
훈제 맛이 나네요.
뭐 뭐라 했는데? 파라고. 어? 파라고. 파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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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였는데? 파였어 파. 너무 맛있던데.
와, 멘보샤 튀기네.
짝꿍이.
새우버거, 새우버거가 진짜 이거?
뭔지
응?
어?
이거 먹을 바에 새우버거 먹음. 음.
오케이, 많이 드세요.
음.
면 빨리 건져먹어라.
와우. 야미요. 한잔 꼬모 야미요.
시작하면 존나 쏟아야지.
나 멘보샤 가길래 술인 줄 알았다. 음.
이것도 먹는 거야, 이거.
알고 있어.
인당 하나씩인데 왜 자꾸 먹어?
모르겠어. 한 개 더 시키고.
이거 먹는 거야. 아니다, 이게 더 맛있다. 이거 맛있네. 이거 그죠? 뭐, 뭐, 뭐. 두개 뭐야, 그거. 뭔데? 원래 예. 머리 안 감았어? 아까부터 머리에 씨발 벌레 존나 붙네. 나 몇 마리 있어.
와, 이거 안주 맛있다. 와우. 야미요.
왜, 왜, 왜?
와.
콜라 매식이도 콜라, 콜라.
야르.
진로 안 먹을까, 진로? 먹을 거임?
오.
일단 사장님 한번 먹어보고.
라면 살, 라면 살 시켰는데.
어?
라면 살이 왜 안 나오지?
응. 왜? 똥 사가요. 아, 뜨거워.
와,
와, 하늘에 달 봐라. 족대네.
와우. 와우, 야르.
아, 야, 나 요새 팔이 존나 아파. 필요한데? 아니, 아니, 필요한데 말고. 다이어트한데? 아니, 아니. 아무것도 안 한대. 이게 것 같은데, 유치원 암만 하고 치질 해도 안 나와. 근데 양치할 때마다 피 나와.
와우, 이 차로 온 짜파구리요. 와우, 이것은 바로 치킨 너겟 야미요. 이것은 바로 치즈 라볶이요. 와우, 야미 비대기요.
오케이.
와, 야미요. 오,
아우, 아가씨. 싸, 싸.
와, 메뉴 선정 누가 했는데?
어?
메뉴 선정 누가 했는데?
내가, 내가.
진짜 잘.
오케이. 근데 니 왜 면을 안 씹는데?
어?
면을 왜 안 씹어?
씹어. 위에서 씹어, 위에서. 와, 김말이. 어. 와우, 비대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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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뉴, 메뉴판. 그거 메뉴판.
음,
그걸 메뉴판.
더 시키게?
오케이.
오케이.
버려야겠다.
음.
오늘 뭐, 오늘 뭐 계산도 하고 연락도 안 하고 약간 마음이 좀 아프겠다. 알바이. <laughs> 저기요. 저기요. 저희 휴지 좀 주세요.
네?
휴지하고 치즈 한 장 한 장 더 주실 수 있어요? 치즈.
하나 서비스 드릴게요.
치즈 리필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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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올려주세요.
저희가 따로 올리는 게 없어요.
아니, 오백 원씩 추가해주세요.
아니에요. 올리는 게 없어요.
개미! 일, 귀엽게 하네.
와우, 옐로우. 이제 알았어요.
알았나? 원래 술 먹고 조금 있다 보면 배부른지도 모른다.
<laughs> 음. 합숙 훈련 해볼래, 내랑.
몇 킬로까지 찔 자신 있는데.
원래 배부른지 모르고.
아,
음. 야밀리한테 배부르다는 사치. 음. 음. 와, 지긴다.
야밀리는 다섯 번 이상 안 씹나?
어?
다섯 번 이상 안 씹고 넘기나?
위에서 씹는다니까, 위에서. 위에서 운동하게끔 좀 남겨줘야 된다고. 오케이?
트레이닝, 트레이닝이 다 돼 있나 보네.
오케이.
하나, 둘.
와우, 야라. 와, 왜 그래, 짜뽀가 이런 맛이 나지?
고래싸움, 고래싸움에 새우 등 터지고 지랄. 어? 고래싸움에 새우 등 터지고 지랄. 이제 눈 다 풀렸노.
좀 이따 내가 또 이득 보면 눈 다시 하나.
영구이네. 한방 노리는 거가. 어? 한방 노리는 거야.
음, 고구마.
잠깐만, 근데 인기노?
그치?
인, 인 다운?
오케이. 야, 그만 먹고 삼 차 가자, 삼 차.
응?
삼 차. 아직 일 차 남았다.
아이, 아이, 한 조각 남았어. 와. 런나이 맛이 죽이다. 와.